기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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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차가 제일 무서워. 야! This game is in early access. 언제까지 early access인데? 도도도도 도 도도도도 도. 게임 꺼졌는데? 아니 게임이 꺼졌어 그냥 갑자기. 잠깐 왜 한국어 아님? 왜 영어임? 야, 나 한국어 어디 갔냐? 어 여기는 한국어잖아. 왜 저긴 영어야? 야, 나 진짜 마성크에서 운전 되게 오랜만에 하는 것 같아. 아 뭐야 잠깐만. 나 봤어? 나 냉각 쓰는 거 봤어. 지금 뭔가 조율이 완벽하질 않아가지고 작동은 하는데 조절이 안 돼. 여기서 어디로 가더라? 그 정비장이 어디로 가는 거야 지금? 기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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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차가 제일 무서워. 야! 아니 나 그 타이밍에 기차가 나올 거라고 생각도 못했네. 내 차, 내 차! 잠깐만 saving 하지마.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? 세이빙 하지마 지금. 에이 설마요. 됐을까? 어? 잠깐만. 된 거 같은데? 안 돼!
태초마을이야.
에이 인생 진짜. 내 차. 저 차 만드는 데만 며칠이 걸렸는데. 에이 편하니까 화풀이라고 가야겠다.
Ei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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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älä nyt saatana siihen, kun se ei saatana.
아이고 집까지 언제 가나. 차는 또 언제 구하나.
I'm watching you.
뭘 봐요 아저씨. 앞에 봐.
Ei tarvi rämpyttää sitä nappia.
꼬박꼬박. 이란장이 왜 저녁 내면 안 된다 했는지 알겠어. 걸어가야 돼. 아 진짜 차 어떡하지? 차 있는데 가볼까? 좀 걸리긴 하겠지만. 안나 집 갔다가 다른 차 끌고 오자. 그게 안전하겠다.
다음 날.
여긴데? 여기 여기 기차인데? 차가 없어. 그 제 차 어디 갔나요? 저건가? 저기 나무 나딩 걸고 있네? 아 내 차! 눈을 뜨세요 용사님. 일단 방법이 없는 건 아니에요. 아 이것도 거리가 안 돼. 아 차 타고 가야 되잖아 이러면. <laughs> 이게 뭐하는 짓이야 대체. 영차. 영차. 아, 뭐야 이거. 야, 문짝도 하나 날아간대. 에이, 설마 저 하얀 거 전부 그 리마짱 차량 파츠는 아니겠지? 아, 왜? 얘 또 뭐야? Fender left, 배터리, rear 범퍼. 이게 다겠지? 이거 어떻게 끌고 가지? 이제 운전할 수 있니? 근데 이렇게 안 하면 방법이 없어. 지금 배터리도 날아갔다고. 뭐야, 섰네? 근데 차가 서. 아마 정비소가 일로 가면 있을 텐데. 으악!
Painu vittuun, saatana.
아저씨, 내 사치마 좀 살려주세요.
No terve, terve! Mi- mikä oli pojalla mielessä? Tää tota, tää sopii.
아저씨, 핀란드라서 모르겠어요. <laughs> 아저씨, 핀란드라 모르겠어. 그래도 탈 수는 있지 않을까? 아, 짜증나. 음, 빠진 거 없지? 근데 방송 여기까지 하면 다 돼요. 아, 짜증나. 내 차!